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better me. I don't think that my
안녕하세요. 준이하우스 임소장입니다. 자, 오늘도 성화동에 다시 한번 또 방문을 했는데요. 성화동에 다가구주택 오늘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화동 KBS 방송국 바로 옆쪽에 또 하나 물건이 나와서요. 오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전면에 보면은 큰 타워 크레인이 보이고 있는데요. 저기는 저 충북대학교 남쪽이죠. 남쪽 방면에 동일 하이빌 파크레인 아파트 단지가 한참 건설을 좀 하고 있습니다. 약 1600세대 2026년도 1월 4월 입주로 좀 목표로 하고 지금 한참 건설 중에 있고요. 자, 왼쪽으로 KBS 방송국이 바로 보이고 있습니다. 네, KBS 방송국 바로 옆에 원룸 밀집 단지입니다. 다가구주택 원룸 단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저 뒤편으로는 구룡산이십니다. 구룡산이 큰 구룡산인데 거기 산책로도 있고요. 여기 바로 편의점 보이고 있습니다. 네, 큰 도로가고요. 여기서 오른쪽으로가 큰 대로변이 있습니다. 그 대로변이 충북대학교 쪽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동일 하이빌 파크레인 아파트가 그 대로변 맞은편 쪽에서 지금 한창 건설 중에 있고요. 우측으로는 이렇게 충북대학교 병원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병원도 차량으로 한 5분 이내 거리에 위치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 위치 아무래도 임차인분들, 여기 거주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뭐 KBS 방송국도 물론 포함되고요. 주변에 직장인분들 혹은 충북대학교 임직원분들, 충북대학교 뭐 병원도 있고요. 이런 분들의 이렇게 가깝게 거주를 하시기에 좋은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많이 모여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많이 모여 있는 다가구주택 중에서 오늘 한 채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큰 대로변에서 도보 1분 안쪽으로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곳으로 이동을 해서 계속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동하겠습니다.
네, 건물 앞에 지금 제가 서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다가구주택입니다. 다가구주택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입니다. 네, 성화동에 위치한 다가구주택이요. 건물 층수는 3층인데요. 자, 이게 보면은 대지가 71.5평이고 연면적이 117평입니다. 외벽은 이제 대리석과 벽돌로 좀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3층이고요. 차량 주차는 총 5대 가능하고 사용 승인일은 2010년도 7월 30일자 완공이 된 주택입니다. 각 층별 현황은 1층에 원룸 4개 호실, 2층에는 원룸 하나와 투룸 2개 호실, 3층에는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건물 설명드렸고요. 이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건물의 우측입니다. 네, 우측 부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전면부는 대리석입니다. 대리석으로 전면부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바로 앞에 주차 공간 한 대, 그리고 왼쪽으로 이렇게, 그래서 총 주차 대수는 총 5대 주차가 가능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차 공간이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가면은 건물 하단부, 자, 이렇게 창고 공간이 있고요. 1층에 올라오면은 원룸이 4개 호실입니다. 자, 이렇게 원룸 4개 호실. 자, 1층의 원룸 4개 호실은 현재 대장상으로 고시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참 이쪽 건축 시기에 이 주변 건물들이 다 비슷하게 이렇게 되어 있네요. 구조가 1층에 고시원인 경우가 좀 있습니다. 네, 2층에 올라오면은 2층. 자, 2층에는 3개 호실인데요. 원룸 하나와 투룸 2개 호실로 총 3개 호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임대는 다 완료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이런 구조. 바로 3층 합니다. 네, 3층에는 바로 주인세대고요. 네, 주인세대까지 현재 임대가 다 완료되어 있습니다. 바로 옥상 가겠습니다. 자, 옥상입니다. 제가 앞전에 소개드렸던 건물하고 구조는 좀 비슷합니다. 보면은 외벽만 벽돌로 마감했냐, 대리석으로 마감했냐, 그런 부분의 차이만 있고요. 아무래도 2010년도 여기가 건축이 될 때 비슷한 구조로 좀 건축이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은 약간 작습니다. 자, 이렇게 옥상까지 보여드렸고요. 다시 외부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다시 건물 외부로 나왔습니다. 여기서 내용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서원구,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대지는 71.5평이고요. 연면적 117.2평입니다. 외벽은 전면의 대리석과 좌우측 뒷면까지는 이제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건축 구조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건축 용도는, 주 용도는 1층에는 고시원, 이종 근린이죠. 그리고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으로 혼합형으로 되어 있는 건물이고요. 총 층수 3층입니다. 주차 대수는 총 5대 주차가 가능합니다. 사용 승인일은 2010년도 7월 30일자 완공이 된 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각 층별 현황은 1층에는 원룸 4개 호실 지금 고시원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요. 2층 같은 경우는 원룸 하나, 투룸 2개 호실, 3층 주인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 다 임대가 완료되어 있는 상태고요. 아무래도 실거주보다는 일단은 좀 그대로 임대 세대를 승계를 하시는 게 아마 좋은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께 이렇게 추천드리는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가격은 5억 5천입니다. 현재 소유주분 융자 없으시고요. 월 실수익은 197만원, 실투자금은 2억 9,600, 수익률 8%의 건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주변 현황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청주시 서원구 성화동입니다. 성화동 KBS 방송국 바로 옆에 원룸 밀집 지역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이고요. 현재 위치에서 건물과 가까이에 도보 1분 거리에 편의점도 있고요. 주변 편의시설을 잘 되어 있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충북대학교 남문 쪽 충북대학교 병원과도 이렇게 멀지 않은 곳에 있습니다. 차량으로 충북대학교 병원까지 5분 이내에 위치해 있고요. 가까이에 성화 휴먼시아 아파트 단지도 밀집해 있기 때문에요. 주변에 이렇게 편의시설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도에 저희 1월 26년 1월 4월 정도에 동일 하이빌 파크레인 아파트가 신규로 지금 한참 건설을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 2026년도 1월에 입주 예정이니까요. 아무래도 주변 환경은 더욱더 좋아지는 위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더 많은 분들이 이 성화동 쪽 인근에 이제 거주하게 되니까요. 편의시설은 더 좋아지는 위치, 그런 동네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가까이에 구룡산도 있어 갖고요. 산책하기에도 좋은 위치입니다. 매매가 5억대 중반에 투자 목적으로 하시는 분께 추천드리는 다가구주택 오늘 소개를 해드렸고요. 오늘 소개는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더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